걸그룹이면 항상 빼놓을 수 없는 관문이 하나 있는데 교복을 한 번도 안 입었더라고요. 5년 동안.
교복. 아, 그러네요.
네, 근데 저희가 이번 SHAKE It 뮤직비디오에서 5년 만에 처음으로 교복을 입었습니다.
아, 그렇구나.
네, 하지만 저희는 다르기 때문에 평범하게 입지 않고 조금은 멋있게, 엣지 있게 네, 교복을 좀 입어봤습니다.
네. 멋있게, 엣지 있게, 느낌 있게, 건강하게.
그렇죠?
아, 그렇군요. 아, 그러네요. 이번
뮤직비디오를 보시면서 그 부분 꼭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네요.
네.
씨스타가 5년 만에 처음으로 입은 교복이라고 합니다.
그러네요. 다들 요새 걸그룹들 사이에서는 교복을 정말 한 번씩은 컨셉으로 잡았던 것 같은데,
그렇죠.
네.
씨스타의
지금까지 아껴두고 있었나 봅니다.
아, 근데 저희는 생각을 못 하고 있었어요.
왠지
저희랑 안 어울린다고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근데 아까 뮤직비디오를 봤을 때는 상당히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저희 스타일로 네, 이렇게 해서 보여드렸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무대에서도 그 컨셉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.
그러게요.
네. 자, 그렇다면.